평안입니다. 우리가 증거하는 내용 중에 마태복음 10장 12절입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예수님 제자들이 증거하는 그 메시지의 중심이 평안, 화평, 축복입니다. 그렇게 빌라는 거예요. 집을 위해서도 빌고 사람들을 위해서도 축복하라는 겁니다. 마음껏 축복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13절에 보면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내가 축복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누구에게로 돌아가요? 나에게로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가 전하는 평안의 복음 축복은 쓰레기가 되지 않습니다. 구겨지지 않습니다. 소멸되지 않습니다. 버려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로 축복을 하십시오. 사람들에게. 그 축복이, 평안이 다른 사람들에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몽땅 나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로 돌아오지 못하면 자손들에게도 돌아갑니다. 자손들에게도 못 돌아가면 후손들에게도 돌아갑니다. 내가 입을 열어서 평안으로 축복하는 내용들은 사그러지지 않는다. 축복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이 평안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평안의 반대는 저주, 심판입니다. 이 평안이라고 하는 반대 영역에 있는 단어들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기, 질투, 분노, 두려움, 비난, 조소, 이런 단어의 집단이 평안의 반대 영역에 속해 있는 것들입니다. 끔찍하죠? 성도는 축복할 하나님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마음껏 축복을 해야 될 이유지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시기, 질투, 분노, 이 단어의 집단에서 생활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비극적인 거죠. 너무 힘든 거죠. 게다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위치를 넘나들어요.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 깊어지면 하나님 영역에서 하나님처럼 얘기한다니까요. 판단해갖고 결정을 해가지고 던져버립니다. 비극적인 겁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 팔복에 대한 내용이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데 그 팔복 중에 어느 복을 가장 좋아합니까? 저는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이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이 내 것이 되면 다른 7가지 복은 덤으로 보너스로 주어지는 복입니다. 왜 그런지 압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입니다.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상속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 아들 아닙니까? 그럼 다른 복들은 넝쿨로 들어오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 평안을 증거하는 사람. 그 평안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평안을 만들어가는 사람에게 주는 축복입니다. 이 평안의 축복이 이렇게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구나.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비난하는 말보다 조소하는 말보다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보다 축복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받지 않으면 그게 몽땅 나에게로 돌아온다고 성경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보다 더 좋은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나 너무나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안 되는 경우가 있죠. 내 마음에 상처가 있다든지 용서할 사람을 용서가 안 되면 평안의 복음을 전할 길이 없습니다. 자꾸 반대 영역에 있는 단어 집단 속에 들어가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이 용서라는 단어가요, 성경에서 너무 소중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대단한 건가, 용서가. 내가 사람을 용서하면, 내가 상처받은 그 사람을 용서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잘못된 죄성 부분까지 몽땅 용서해 주신다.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15절 볼까요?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못을 박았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용서받는 길은 실제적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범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용서를 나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를 떠난 분인데 A라는 분한테 우리 교회 욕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것까지도 좋은데 목사 백승철 목사가 이혼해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백정숙 와이프가 재혼한 여자다. 사실이 아니거든요. 그 호적 등본을 떼어다 보여줘야 됩니까? 뭐 어째야 됩니까? 사실이 아니거든요. 너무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너무 쏟아부었어요. 그 A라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와이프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막 얘기했겠죠. 신나게 교회 욕하고. 내가 속으로 그랬어요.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 어? 우리를 뭐 욕하고 뭐 그런 것까지는 이해도 안 되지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한다 그러지만 어떻게 교회를 이렇게 훼손할 수가 있느냐. 너무나 기분이 나빴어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우리는 스쳐 지나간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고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신기하죠. 그 A라는 사람과 이 B라는 사람이 친해요. 우리는 B라는 사람과 와이프가 또 잘하는 사람이에요. A라는 사람은 B라는 사람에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를 알고 있다라고 하는 일도 생각을 안 하고 막 얘기를 한 거예요. 제 또 3자가 직접 얘기한 것도 아니고 말이 부러져 나가지고 그 B라는 사람이 중단을 시켰대요. 너무 듣기가 민망하고 황당해가지고 그런 사람 아니다. 나한테 말하지 마라. 그러다가 수개월을 흐른 다음에 그냥 얘기하는 가운데 살짝 얘기한 게 이 정도예요. 내용이. 더 깊게 얘기를 하면 기절할까 봐 얘기를 못한대요. 너무 속상해서 내가 지금 그 핸드폰에 전화번호도 있고 카톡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못된 이 사람을 어떻게 할까? 예? 이거 불러다 놓고 반드시 사과를 받아야 된다. 잘못된 거 일일이 다 따져서. 어? 아닌데 긴 것처럼 얘기한 것도 죄가 되고 어떻게 교회를 바깥에서 이렇게 훼손할 수 있느냐. 뭐 우리는 할 말이 없어요. 바보예요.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을 읽어보면 그런 마음이 사그러지는 거예요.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처럼 얘기한 것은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조작한 거지.
만약에 그것을 용서라는 범위 안에 포함을 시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 손에서 이 공의로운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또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우리 과실도 용서를 하고 하는 이야기가 그런 복잡한 문제는 하나님 손에서 해결할 것으로 믿고 하나님의 공의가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라.
아멘.
열받았었는데.
아픈 건 아픈 거지.
네.
때려 잡아야지.
잡아야 돼요.
때려 잡아야 돼. 그거 어떻게 하냐, 꼼짝거리지 말고.
예. 너무 아니 나중에는 너무
그 나도 껴줘, 거기.
너무 그 말이 사실이 아니니까 너무 웃겨요.
가만 안 있어요.
코미디도 아니고. 어떻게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 와이프한테 재혼했다 그러고 그래요. 우리 애들은 어떻게 돼? 재혼한 와이프가 그렇게 잘해주나요? 못해줄 텐데.
아이고, 참.
성도는 할 수만 있으면 우리 입에서 평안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별거 다 사람. 제방에 다니는
이것이 예수님 제자의 본분입니다.
사람이 너무 좋게
늘 하나님의 평안, 평화, 이 축복을 하는 것이 이 제자의 본분입니다.